C를 이건가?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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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지? 자 오늘은 마트 털기 게임 워러멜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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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러멜론이 워러멜론. 필요합니다 워러멜론 오케이 워 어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워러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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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candor for the mush Can for the mush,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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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n the Can. Can. for the mush a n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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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n s a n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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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 에에 뭐가 스프야? 뭐가 스프? 수... 오케이, 이게 스프구나. 워 r I want water. 워. 우와... <laughs> 아니 물 어디 있는데? 물. 나물 모르지 않아. 이게 물이야? 아닌데, 이게 아닌데? 어, 이게. 물이 어디 있어? 물. 어, 물왜안 보여? 물. 푸드, 이거 물인가? 아, 뭐야? 왜기 자꾸 렉 걸려. 아, 참, 뭐야? 이거, 다 뭐야? 머스타드, 머스타드, 쉽지? 머스타드, 이게 머스타드 아니면 팝콘이구나. 어, C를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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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아, 시 리얼이구나. 시 리얼이 씨럴이 아니라, 시리얼 오케이 오케이 시리얼 <laughs> 어 이거다 아닌데 시리얼이 뭐야 아 이건가 아니 아, 자꾸 내 걸려 왜 시리얼 이거 어 이거 어 아닌데 이건가 이거 아 이건가 어 시리얼이래 이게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아, 토마토 쉽죠 토마토 쉽죠 토마토 이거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 머스타드 아니 머스타드 머스타드는 뭐야? 노랑색일 거 아니야? 예, 뭐나 자꾸 떠? 뭐나 자꾸 떠? 예, 예, 어, 예, 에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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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머스타드 에이. 어디 있어? 어, 야, 자꾸 레걸려 왜? 컴번 있어 봐. 예, 머스타드, 예, 머스타드 예, 어디 있어요? 머스타드. 예, 어? 예, 어? 예, 아니 자꾸. 오케이. 예, 어. 어뭐또뭐또막뭐 또, 뭐또뭐 하래 아스터드 어디있는데 뭐 안돼 왜 안돼 아무것도 안돼 어? 몬스터드 어디있어? 왜안무 아니 아스터드 어디있어요 여러분 모스터드, 모스터드. <목소리> 아! 아 <목소리> 어질러 아니야 드 네, 모스터드. 모스터드. 모스터 모스터드. 아스터드 모스터드. 모스터드. 이스터드모스터 어이없어. 다시 한다. 내 실력 보여줄게. 봐라. 수프, 수프. 바로 보여준다, 바로 보여준다. 수... 어... 오케이, 수프. 수프. 봤죠, 봤죠, 봤죠? 야, 푸드무시 바로 들어갑니다. 푸드무시. 푸드무시. 여기 있었거든요, 푸드무시. 봐봐라. 아니네, 워터네. 아, 이게 워터구나. 오케이, 수프. 아니, 아니, 푸드무시. 푸드, 푸드.. 어, 푸드무시. 워터, 워터, 파랑색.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워라멜론, 수박이죠. 아, 뭐 쉽죠. 워라멜론, 푸드무시 바로 들어갑니다. 푸드무시, 푸드무시, 푸드, 푸드무시. 바로 초록색. 오케이, 오케이. 레츠고. 어, 뭐야? 레츠고, 레츠고. 봤습니까? 아, 좋게. 어, 어, right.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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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맞죠맞죠맞죠 레몬, um, 맞죠, 맞죠, 맞죠? 레몬? 이거 먹어주고, 레따 oh, t 먹어주고. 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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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라임이죠 초록색? 아니네? 라라 i 라임 라..라..라.. 어? 라라임 라임 이게 라임인가? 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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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라임 어딨어, 라임. 연두색이라고? 라... 아, 이거구나! 아, 아, 알고 있었어요. 오렌지. 그 다음에 오렌지. 뭐야, 왜안 돼? 어, 당근이구나. 오렌지 어디갔어, 오렌지. 당근. 오케이! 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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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미? 구... 미 구, 구미, 이거다! 아니, 아닌데. 구미? 아닌데. 아 비켜 비키라고 아아 아, 비켜 아 비키 아 비키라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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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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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어디 어 어디 어디 어 어디 어 저게 뭐야? 분홍색이라고? 아, 아, 쉽네 쉽네 어, 라이스는 뭐야? 라이스? 이건가 주황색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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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그다음에 그다음에 토마이 베이글 쉽죠? 베이글 이미지 있던 거? 요거 요거 이거, 요거 이거. 바로 이거. 아이거이고거이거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뭔데? 오케이 오케이 다 집어담아, 다 집어담아, 다 집어담아, 다 집어담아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어려울 거 없어, 어려울 거 없어 바로 여기서 바로 그냥 개꿀 개꿀 그냥 경비원 무시하고 주워 담는 대로 그냥 주워 담아주면 돈 벌죠, 떼돈 벌죠 좋아요 좋아요 지금이 기회죠 아 어, 바로 바로 이게 바로 1억 천금의 기회 오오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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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나못 잡죠? 못 잡죠? 아무것도 못 탔죠? 아무것도 못 탔죠? 경찰 아무것도 못 탔죠? 나 여기서, 서 이렇게 뺏을 거죠? 첫달로 넘었죠? 벌써 1 0만원 넘었죠? 아무것도 못 탔죠? 아무것도 못 탔죠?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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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4초, 4초, 4초. 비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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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 나, 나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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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